어, 오일장 어, 가는 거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예, 제가 워낙 산을 좋아해서 어, 어지간하면 이제 다 어, 산에를 가는데, 이제 장마철에 비가 너무 많이 올 때 이게 이, 거기다 이제 바람까지 좀 있으면 음, 산에 가기 좀 버겁지요. 이런 날 바로 이제 오일장이 딱입니다. 오일장은 다 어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오나 항상 열리고, 이렇게 어, 간이 텐트가 이렇게 쳐져 있어서 어, 오히려 더 그 비 오는 정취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 양평 오일장은 삼 일하고 팔 일, 어, 그리고 용문 오일장은 오 일하고 십 일입니다. 삼, 오, 팔, 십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음, 비 오는 날 이렇게 찾아가시면 색다른 정취를 즐길 수 있는, 요즘 소확행이라고 하죠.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어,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가족하고 같이 가도 좋죠. 가족하고 같이 가서 양평 오일장이나 용문 오일장이 다 양평역과 용문역 바로, 바로 옆입니다. 계단 내려가면 바로 장이기 때문에 예, 참 좋습니다. 서울 근교에 살고 계신다면 어, 그때 한번 번개하는 날 오시면 제가 투어 시켜드릴게요.